안녕. 마술 비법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. 저는 소방관 마술사예요. 소방관 마술사. <laughs> 마술 비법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. 제 주머니에는 성냥이 있어요. 성냥이 하나가 있는데 성냥이 움직이는 마술이에요. 성냥아 움직여라, 움직여라, 움직여라. 와우, 와우. 뚜껑 다시 닫고 움직여라, 움직여라. 와우. 반대로도 움직여라, 움직여라, 우와. <laughs> 움직여라, <laughs> 움직여라. 자기 맘대로 움직여요. 자, 이 비법은 연출이 중요하고 재밌게 하면 되는 거예요. 비벼, 움직여라. 어떻게 해서 움직이냐면은 안 보이는 실이 있는 게 아니라 보이는 실이 있어요. 보이는 실이 어디 있냐면은, 자, 주머니에 옷핀을 꼽아가지고, 이제 옷핀을 꼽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실이 보이는, 잘 보이는 실이 있어요. 실이 있는데 이 실은 왜 안 보이냐면은 이 손으로 이 상가 사이로 딱 집어넣어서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기 때문에 실은 보이질 않아요. 그럼 자, 실은 이 손에 의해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보이질 않는 거예요. 들을 때는 요렇게 들어서 이렇게 보여주더라도 실은 이 손 때문에 보이질 않는 거지. 자, 그리고 이 성냥에다가 실을 어떻게 꼬매냐면은 이제 한번 개봉을 할게요. <clears throat> 자, 실을 요쪽으로 들어가서 일로 나왔어요. 요쪽으로 나와서 나오고 요 밑에다가 여기다가 꼬맸어요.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다가, 요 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잘 보이죠? 자, 그래서 요 실을 꼬맨 상태에서 이걸 넣게 되면은 요거는 밀면은 나오게 돼 있어요. 나오게 돼 있는데 이 실이 보이잖아요. 요 실은 손으로 이 손가락 사이에다가 실을 딱 꼽아 가지고 손가락 사이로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거는 연출이에요. 여기서는 실이 없어요. 요로 뒤로 있는 거지. 근데 사람들은 여기 실을 보는 거예요. 여기 실을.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데도 눈 떨어지게 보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하는 마술이에요. 간단하지요? 간단한데 사람들은 알 수가 없어요. 왜냐면 이 실은 이 손으로 가리고 있기 때문에. 자, 하나 가르쳐 줬으니까 소방관 마술사 구독도 많이 해주고 좋아요도 많이 <laughs> 눌러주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처음 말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이때까지 동영상 찍으면서 이때까지 마술 보여준 거는 카메라 조작이 하나도 없어요. 정말로. 재밌게만 봐주시면 돼요. 고맙습니다.